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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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드입니다.
네.
네, 본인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저는 바드에서 기타를 하고 있는 김정환입니다.
네, 어쿠스틱 기타. 와우!
와우.
예, 그리고요.
네, 저는 바드에서 Irish whistle과 아코디언을 하고 있는 박혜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요, 이렇게 밴드분들을 모시면 어떻게 뭉쳤는지, 어떻게 하나가 됐는지가 궁금해요. 어떻게 해서 이렇게 밴드가 되셨나요?
두 분이 부부일 수도 있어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laughs>
저희는 미혼이고요.
네.
네.
<laughs> 네, 어, <laughs> 원래 그 두 번째 달이라는 밴드를 제가 했었어요.
다행입니다.
네.
그래서 거기서 바드라는 프로젝트가 만들어져서 기타리스트를 구했는데 좀 친구 소개로 만나게 됐어요. 그게 되게 오래전 일이죠. 네.
아, 소개팅은 아니시죠?
프로젝트를 시작했을 때.
네.
<laughs>
근데 이 두 분 말고 원래 두 분이 또 있지 않습니까? 남자 두 분이?
네.
네, 이제 그분들은 연주를 도와주시는 분들.
네.
네, 네.
음, 네.
아, 그러니까 두 분만, 이 박혜리 씨, 김정환 씨만 실세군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에스닉 퓨전 밴드 두 번째 달, 어, 제목이 두 번째 달이죠. 아, Second Month?
네.
네. 아, 교육방송이니까 영어를 좀 써줘야 돼요.
네.
두터운 팬층을 확보하고 계시고요. 이번에는 Irish 프로젝트 그룹 바드로 활동하고 계시는데, 아, 이렇게 Irish 음악에 특별히 애착을 갖게 된 계기가 있나요?
어, 사실 뭐 바드가 만들어진 지는 이미 한 사, 오 년이 됐기 때문에 이제
네.
네네.
시작한다고 하기엔 좀 무리가 있고요. 어, 두 번째 달이란 팀을 했을 때 그때 노래하던 친구가 아일랜드 사람이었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처음에 이제 한 오 년 전에 아일랜드 여행을 갔다가 거기서 아일랜드 정통 음악을 듣고 너무 매료돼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오. 자, 그러면 이 자리에서, 어, 밖에 날씨가 굉장히 뜨겁습니다.
네. 네.
네.
어, 아일랜드 시원한, 아일랜드가 저기 저 아프리카 가나 옆에 있는 거죠?
네. <laughs> 영국 옆에 있어요.
그게, 그게
영국입니다.
네.
네.
그 조수 간만 때문에 실, 흘러갔어요, 글로.
아, 그래요?
네네네.
그만하시고요. 네.
아이, 아일랜드 음악 한번 보여주시죠. 네, 들려주시죠. 아일랜드.
아일랜드 음악, 전통 음악 그러면 하나 들려드릴게요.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예. 아일랜드 음악. 제가 갑자기 부탁을 드렸더니 지금 한 머릿속에는 오십 곡 중에 이 다람, 다람쥐 쳇바퀴 돌아가듯 어떤 거를 할까요?
네. 네. 두 분 지금 갑자기, 네.
우, 상타방트 상타시가 아이디어 아이디어 즐겁게 노래 시간 끌어도, 아, 시간 끌었어요.
이제, 이제 그만하세요. 두 분이 하셔야 돼요. 네.
네네네네, 시간 끌었어요.
네.
시간을 끌어도 욕먹네 이거. <laughs>
<laughs> 네.
Goes for the sea now, the talking inside now. Goes for fish, no succeed very well. There are two, there are four person here on the boat. Now the owner for the boat is five person.
와, 네, 신비합니다.
아, 아, 그 저기 예, 중문 폭포에서 시원한 폭포수로 샤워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그 악,
네.
네, 머리 바로 감고 풀고 오신 것 같아요. 네, 그 악기가요, 저는 궁금한데 악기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이거는 아일랜드 전통 피리예요. 그래서 Irish whistle이라고 부르고요.
네.
네, 네,
휘슬, 휘슬.
네, 휘슬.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한 십, 십여 년 전 정도에 타이타닉이라는 영화가 되게 히트를 쳤잖아요.
네.
거기 인트로에 이 악기로 전주가 연주가 됐어요.
저희, 저희 성공시대는요, 저런 거를 캐치했을 때 바로 타이타닉 또 갑니다.
아, 네.
네.
그렇죠.
바로, 바로, 네. 날씨가 덥기 때문에 바로 또, 네.
네.
타이타닉.
<laughs> 네.
아니, 지나가, 바, 방금 뱀이 지나갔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아, 저희 또 해드릴게요. 타이타닉, 에, 어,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그리고 누구죠?
저는 그냥 꽃돼지로 할게요.
네네.
네.
휘슬, 휘슬, 아이,
I love you.
저리 가.
그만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이제? 네. 네.
When I don't want you like you.
네.
Hello. Oh my God, just my sentence.
네.
네, 그래요.
그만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어, 너무나 아름답네요. 감미롭고요.
저희가 이 대본에 없는 건데 하나의 떨림 없이 목 떨림만 가지고 바로바로 아이, 아일랜드 music, 그 다음에 타이타닉 music.
네.
이야, 정말
정말 대단한 밴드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아까 여기를 들렸던 방송 삼 사 사, 이 사장님들이 저희 갔다가 다시 돌아오시는 소리가 들려요.
네.
말 타고. 그래요. 아주 멋집니다.
따닥따닥따닥따닥 오고 계시네요. 네, 오고 계세요.
네. <laughs>
네, 음악이 음악이다 보니까요. 직접 이 본고장에 다녀오셨다면서요?
네, 저희 해마다 사실 여행을 가요.
네.
매해 여름마다 아일랜드 한 달 정도 여행하면서 뭐 거기 공연이 되게 많거든요.
네.
페스티벌도 보고 또 공연도 작게 저희가 하기도 하고 네, 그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네.
제가요, 어, 다큐멘터리도 봤는데요.
아, 정말요?
네.
네.
진짜입니다. 네. <laughs> 직접 다녀오셨을 때 이 소감이 어떠셨어요?
어, 우선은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먼저 이 팀에 들어가서 음악을 이제 배우게 되고 이제 친구들로 배우게 되고 멤버들로부터. 근데 그러고 유튜브나 그런 이제 동영상 인터넷으로 통해서 이제 봤었는데 직접 가서 보니까 전혀 이제 생각했던 거와는 좀 달랐어요.
네.
아.
예. 그러니까 거기에서는 그것들이 이제 그냥 멋있는 퍼포먼스나 공연의 느낌이라기보다는 그냥 그 사람들의 삶이고 네, 그렇게 느껴졌어요.
네.
그렇습니다. 정말 한 번쯤은 꼭 가보고 싶은, 하지만 여기 이비에스 부스도 정말 아일랜드, 그 북유럽 못지않는 아주 그 정말 이 장관이지 않습니까?
네.
너무 멋집니다.
그럼요.
여름 휴가를 어, 내일까지 저희가 쿠바에서 준비하고 있으니까 어, 이쪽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 바드의 어, 좀 전에 타이타닉 오에스티 그리고 음, 아일랜드 음악을 들려주셨는데 본 게임으로 들어가야죠.
네. 그렇죠.
네, 그 들어가기 전에 유승규님이 청취자 오잉 야외.